당신은 한 번이라도 당신의 말이나 심지어 당신의 게시물이 누군가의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어쩌면 당신은 거의 생각도 안 하고 무언가를 간단히 게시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것이 스크린 저편에 특별한 누군가의 마음을 깊게 감동시켰습니다. 단순한 사진이나 바람에 흩어지는 문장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갑자기 순수한 미소를 가져왔고 진정한 연결의 느낌을 주었습니다. 그 사람은 무언가를 느꼈습니다. 강한 무언가를. 그녀는 당신 안에서 아마도 당신조차도 보지 못하는 무언가를 보았습니다. 당신의 독특한 방식, 당신의 관대함, 당신의 매력적인 삶의 방식을 반영한 무언가를. 그리고 이 순간 당신은 스스로에게 물어봐야 합니다. 당신은 그녀의 감정에 대해 어떤 힘을 진정으로 가지고 있나요? 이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표면 이상의 무언가가 있습니다. 사랑은 독특한 힘을 가지고 있지 않나요? 마음을 연 채로 누군가에게 자신을 바칠 때 일어나는 진정하고 진실한 교환이 있습니다. 그것은 당신이 하는 일과 다른 사람이 하는 일이 깊은 연결을 만들고 이해를 초월하는 조화를 만드는 것이라는 느낌입니다. 단순히 함께 있는 것이 아니라 어떤 면에서 당신의 영혼이 다른 사람과 얽혀 있다는 것을 느끼는 것입니다. 이것은 가슴에 담을 수 없을 정도의 만족감을 만들고 모든 주변에 전염될 것 같은 행복을 가져다 줍니다. 그리고 이 감정, 이 사랑이 당신이 세상을 다르게 보게 만드는 것이 가장 놀랍습니다. 이 사람과 연결될 때 인생을 보는 새로운 방식이 나타나며 이전에는 무심히 지나쳤던 아름다움을 드러내는 것처럼 보입니다. 여러분은 함께 더 큰 무언가를 깨닫기 시작하며 일상 속 작은 것들도 특별한 순간으로 바꾸는 영적인 각성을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분 둘 사이에서만 이 기쁨, 이 행복이 담기지 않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이 에너지를 다른 사람들과 나누고 싶어하는 이 빛과 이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변 사람들에게 퍼뜨리고 싶어하는 거의 필연적인 욕망이 있습니다. 아마도 세상이 이 같은 기쁨을 필요로 한다고 느끼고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와 같은 완전함과 진정한 사랑을 찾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은 이 경험, 이 사랑의 일부를 제공하여 공동체를 돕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는 순간, 이렇게 헌신하는 순간 더 큰 성취가 있습니다. 이는 여러분 사이의 사랑에 관한 것만이 아니라 이 사랑이 세상에 미칠 수 있는 영향력에 관한 것입니다. 이는 기여하고 돕고 다른 사람들을 고양시키는 것입니다. 비록 단순하지만 진심 어린 제스처로 이것이 사랑의 진정한 힘입니다. 변형시키고 연결하고 치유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의심의 여지 없이 말로는 측정할 수 없는 승리이며 마음을 감동시키고 우주로 확장되는 감정입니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때때로 우리가 세상과 나누는 것은 말 너머의 것입니다. 우리가 말하는 내용뿐만 아니라 상대방이 어떻게 느끼게 만드는지가 중요합니다. 여러분이 게시물, 메시지나 다른 형태의 소통으로 내놓고 있는 것이 그 사람의 마음 깊은 곳에 닿는 것처럼 보입니다. 말만 주고받는 것이 아니라 안전함, 포근함 같은 느낌을 만들어냅니다. 상대방을 안아주고 돌봐주는 느낌을 주는 것입니다. 각 메시지, 각 줄마다 마음에서 직접 나오는 에너지가 실려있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이 연결이 여러분 사이에서 비록 직접적으로 말해지지 않더라도 점점 더 강해지고 있어요. 말로 표현할 필요는 없을지도 몰라요. 그것은 우리가 느낄 수는 있지만 설명할 수 없는 그런 것이에요. 그녀는 당신에게서 순수하고 진정한 무언가를 보고 있고 그것이 그녀를 더 개방적이고 자신의 마음을 보여주고 취약해지게 하고 싶게 만들고 있어요. 그리고 그건 쉬운 일이 아니에요. 알죠? 누군가에게 자신의 가장 연약한 부분을 보여주는 것은 많은 신뢰가 필요해요. 하지만 당신은 그녀도 모르게 그런 안전한 공간을 만들어주고 있어요. 그리고 이건 강력해요. 모든 사람이 완벽한 면만을 보여주려는 시대에 당신은 진짜를 다른 사람의 가장 진정한 부분에 공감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녀는 당신에 대해 생각하고 있어요. 아마 당신이 상상하는 것보다 더 많이. 왜냐하면 당신은 그녀를 보게 하고 듣게 하고 이해하게 하면서 느끼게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그것은 유대감을 만들고 말로 표현할 필요가 없는 조용한 이해와 깊이 느끼는 연결을 만들어요. 당신은 그 사람이 멀리서 당신을 관찰하고 있다는 것을 인식하고 있어요. 완전히 마음을 열기는 어렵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더 안전하게 느끼고 자신의 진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 사람은 살면서 많은 억압을 받고 많은 고통을 겪었고 이런 상처들이 그녀를 마음 주위에 갑옷을 만들게 했어요. 이런 보호막은 그녀가 항상 가면 뒤에 숨겨져 스스로를 명확하게 보지 못하게 했어요. 우리는 어느 정도 이 사람이 세상과 멀어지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아마도 그녀는 매우 내성적으로 변했거나 단순히 자신을 고립시키는 장벽을 세웠을 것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그녀 안에 매우 큰 순수함이 있고 그것이 그녀를 신과 강하게 연결시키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마치 그녀가 특별한 빛을 지니고 있는 천사처럼 땅 위를 걷고 있는 것 같습니다. 흥미로운 것은 당신에게 다가갈 때 그녀가 자신의 상처의 반영을 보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이는 마치 두 사람이 경험과 고통을 공유하면서 어떤 형태로든 서로를 닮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이 연결은 그녀가 진정한 자신으로 있을 수 있게 하며 평소에 자신을 세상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사용했던 가면을 벗도록 합니다. 당신들 간의 이 연결은 매우 특별하며 마치 서로를 완벽하게 보완하는 조합처럼 하나가 됩니다. 이는 음과 양처럼 당신들을 하나로 만드는 것 같습니다. 함께 당신들은 동시에 친밀하고 깊은 사랑을 형성하며 또한 보호받고 있습니다. 두 사람 모두 고립된 순간들이 있지만 이 결합에서는 우주가 당신들에게 사랑을 쏟아부으며 영혼을 물리적인 것을 초월하는 방식으로 강하게 연결시킵니다. 치유의 여정이 있습니다. 이는 복잡한 감정을 포함하는 강렬하고 깊은 과정입니다. 떨어져 있는 듯한 느낌이 있지만 동시에 가까워지기를 갈망하는 감정은 당신과 더 가까워지기 원하는 강한 욕망을 드러냅니다. 그녀는 먼 곳에서 모든 것을 바라보며 열정적인 눈빛과 가까워지려는 강렬한 욕망을 내비칩니다. 그러나 무엇인가가 그녀를 붙잡고 있으며 마치 자신의 이야기 속에서 이방인이 되어 자신만의 자리를 찾으려 노력하는 것 같습니다. 이 사람은 소속되지 않은 느낌과 그녀를 둘러싸는 감정의 소용돌이 속에서 이해받지 못하는 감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깊은 상처를 남겨 그녀가 멀어지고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스스로 쌓은 장벽 뒤에 숨게 만들었습니다. 그녀는 세상이 자신에게 기대하는 것에 적응하려 했지만 그 적응은 오히려 더 많은 고통과 외로움만을 가져왔습니다. 하지만 당신에게는 그 장벽을 무너뜨릴 무언가가 있습니다. 당신은 그녀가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사용하는 가면에 속지 않습니다. 어떻게 된 일인지 당신은 그녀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쌓아온 외형과 벽 너머에 있는 진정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녀를 진정으로 판단 없이 볼 수 있는 능력은 그녀를 취약하고 노출된 느낌을 주지만 동시에 이상할 정도로 안전하게 느끼게 합니다. 당신 곁에서는 그녀가 드디어 다른 사람들의 생각이나 말에 대한 두려움 없이 자신 그대로 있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녀가 당신에게 느끼는 그 사랑은 이 깊은 연결에서 비롯되며 당신과 함께라면 그녀가 진정하고 진실하게 그녀의 약점을 숨길 필요 없이 있을 수 있다는 확신에서 옵니다. 그녀는 당신과 함께라면 그녀의 상처가 치유되기 시작할 수 있는 안전한 공간이 있다고 믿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외로움은 진정한 연결로 대체될 수 있습니다. 당신이 제공하는 안정감은 그녀의 상처에 대한 위안이 되며 그녀가 마침내 막을 내리고 자신의 삶을 의미 있게 재구축할 수 있는 공간이 됩니다. 동시에 이 사랑은 방어를 내려놓고 그녀의 진정한 모습을 볼 수 있도록 허락하는 것이기 때문에 무섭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녀는 주저하며 다가오지만 조심스럽게 다시 상처받을까 두려워합니다.
그러나 그녀는 깊숙이 당신이 다르다는 것을 알고 있으며 당신과 함께라면 치유하고 수용하며 받아들이는 사랑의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녀는 겉모습을 넘어 영혼과 연결되고 그녀 안에 있는 가장 진정하고 아름다운 부분을 보는 사랑이 있다고 믿습니다. 그녀는 매우 섬세한 순간을 겪고 있습니다. 기복이 많지만 무시하기 어려운 깊은 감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녀는 항상 어떤 것이 제 자리에 있지 않은 것 같은 느낌으로 인해 자신에 대해 여러 가지를 의심하게 만드는 불안을 안고 있습니다. 이 상황에는 그녀와 당신 모두 이 세상에 완전히 속하지 못한다는 느낌을 공유하는 깊은 연결, 일종의 반사가 있는 것 같습니다. 치유 과정이 진행 중이며 특히 마음과 관련하여 매우 강렬하지만 느린 과정입니다. 당신이 그녀에게 공유하는 것, 대화나 게시물 모두 그녀가 느끼는 것과 직접적으로 공명하여 그녀를 덜 고립되게 하고 더 이해받고 있다는 느낌을 줍니다. 그녀는 당신을 진정으로 의지할 수 있는 영혼의 동반자로 보고 있으며 그녀를 이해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사람 중 하나로 생각합니다. 이는 그녀에게 엄청난 기쁨을 가져다 주지만 그녀는 여전히 두려움과 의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감정에는 일종의 아름다움과 영혼의 인식이 있습니다. 동시에 그녀는 여전히 많은 불안과 불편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강한 연결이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거절당하거나 충분하지 않다는 두려움으로 인해 완전히 마음을 열지 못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녀는 극복하려고 노력 중인 내부 장벽이 존재합니다. 멀리서 그녀는 당신을 관찰합니다. 그녀는 당신과 깊이 연결되어 있다고 느끼지만 아마도 물리적이라기보다 감정적 거리감이 존재합니다. 당신이 표현하는 것, 말이든 행동이든 그녀 내부의 매우 개인적인 것을 건드리며 일종의 치유를 돕고 있습니다. 당신에게서 작은 세세한 점을 기억하는 것에서 그녀는 자신이 소중하게 여김을 받고 있다고 느끼며 이는 그녀에게 엄청난 의미를 가집니다. 이를 통해 그녀는 사랑받고 있다고 느끼지만 쉽지 않은 감정입니다. 이러한 연결의 강점은 불안함에도 불구하고 감정적인 재생을 제공하는 에너지 교환에 있습니다. 그녀는 진심으로 자신을 드러내고 완전한 자아를 보여주기를 원하지만 그것은 여전히 그녀를 두렵게 만듭니다. 취약해진다는 생각이 두렵습니다. 그녀는 가면을 벗고 진정한 자신이 되기를 원하지만 불안과 두려움이 그녀가 완전히 자신을 드러내는 것을 방해합니다. 속으로는 당신이 그녀를 소중히 여긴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반대로 말하는 내면의 목소리가 여전히 크게 들립니다. 그것이 그녀를 주저하게 만들고 항상 한 발 뒤로 물러선 것처럼 일정 거리를 유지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그녀는 특히 거절에 대한 두려움을 극복하면서 이를 지속하려고 결심했습니다.
그녀가 겪고 있는 것은 깊은 치유의 과정입니다. 오랫동안 그녀는 이 세상에서 이방인처럼 느꼈습니다. 그리고 그 느낌은 아직도 일부 순간에 나타납니다. 하지만 당신과 연결되는 순간 그녀는 자신에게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합니다. 당신들 둘은 어떤 면에서는 더 높은 인식을 공유하는 것 같습니다. 세상을 더 넓고 의식적인 관점에서 바라보는 듯한 인식을 말입니다. 그런 점이 말로 다 할 수 없는 방식으로 당신들을 하나로 만들고 말로 표현하기 힘든 상호 이해로 이어집니다. 하지만 이 모든 연결에도 불구하고 때로 그녀는 다시 멀어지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것을 이해하기 어렵지만 거의 이 거리가 그녀 자신을 보호하기 위한 방법인 것 같습니다. 그녀는 다치는 것이 두렵고 충분하지 않은 것이 두렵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이 거리를 만들어냅니다. 이는 차가워 보일 수 있지만 단지 자신의 감정을 다루기 위한 시도일 뿐입니다. 당신들은 어떤 면에서는 깊이 이해하지만 동시에 이 내적인 장벽을 다루고 있어 연결이 더 복잡해진 것 같습니다. 두 사람이 둘 다 약간 내성적이고 주변 세상과는 다른 느낌을 받지만 서로에서 위안을 찾는 것과 같습니다. 당신들이 공유하는 이 진정성은 이 연결을 그렇게 강하게 유지하는 것입니다. 위선이나 부정직함의 여지가 없으며 때때로 아프더라도 이 맹목적인 진실이 이 연결을 특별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녀는 자신의 모든 것을 보여주는 것을 두려워할 수 있지만 깊은 속에서는 당신과 함께 있는 것이 안전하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씩 그녀는 그것을 믿으려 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당신이 그녀의 삶에 있는 것만으로도 기뻐하지만 더 깊은 무언가가 있습니다. 그것은 직접적으로 마음을 건드립니다. 그녀는 당신들과 공유하는 이 특별한 연결의 진심으로 영광을 느낍니다. 함께하는 매 순간, 대화, 교환된 눈맞춤이 이 감정을 강화하여 우주, 아니면 신이 이 결합을 독특하고 소중한 무언가로 축복했다는 느낌이 듭니다. 그녀는 당신을 보통과는 다른 성숙함을 가진 사람으로 보고 있으며 이는 주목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반대로 당신이 전달하는 에너지, 행동, 그리고 본질을 통해 강하게 포착됩니다. 그리고 당신이 온라인에 공유하는 것이 이 인식을 더욱 강화합니다. 마치 당신의 게시물 하나하나, 디지털 세계에서 말하는 모든 말이 그녀를 거의 자석처럼 끌어당기는 당신의 깊이, 진정성을 반영하는 것 같습니다. 둘 사이에는 희귀한 협력의 에너지, 거울 이미지의 감정이 있습니다. 따뜻함, 서로 안에 간직된 불꽃이 있어 세상에 표현될 적절한 순간을 기다립니다. 그리고 지금이 그 순간인 것 같습니다. 두 분은 독특한 무언가를 가지고 있으며 이는 표면적이지 않고 영혼 깊숙이 닿습니다.
그래서 마법이 일어나는 곳이 바로 그곳입니다. 비록 세상, 특히 당신들을 잘 모르는 사람들에게는 여러분이 더 예약된 사람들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진실은 여러분이 공유하는 것이 깊고 친밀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이의 모든 대화에는 말 이상의 무게와 중요성이 있습니다. 그 안전한 공간에서는 그녀가 본연의 모습을 드러내고 이전에 보여준 적 없는 부분들을 드러낼 수 있는 편안함을 느낍니다. 그리고 바로 그것이 그녀를 매혹시키면서도 동시에 두렵게 만드는 이유입니다. 그녀는 이전에 이토록 마음을 열어본 적이 없었고 지금 당신과 함께하는 만큼 자신을 노출해 본 적이 없습니다. 이로 인해 그녀는 취약해지지만 동시에 새로운 경험으로 설레입니다. 그녀는 새로운 감정의 영토를 탐험하며 신뢰하고 자신을 맡기는 방법을 배우고 있습니다. 고통과 배척의 경험을 하는 사람은 종종 세상과 단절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신의 공간에서 이방인처럼 느껴지는 것입니다. 가혹한 말, 부당한 비판과 무자비한 판단은 깊은 상처를 남길 수 있으며 치유하기 어려운 상처를 만들기도 합니다. 종종 주변 사람들은 그들이 판단하는 사람의 이야기 뒤에 숨겨진 것을 실제로 이해하지 못한 채 손가락질할 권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진실은 누구도 다른 인간을 판단할 권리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 권리는 오직 신에게만 속하며 신조차도 심판하지 않습니다. 신이 제공하는 것은 한계 없는 사랑이며 포용하고 치유하고 변형시키는 사랑입니다. 과거의 상처가 이 사람을 가치 없거나 열등하게 느끼게 했을지라도 치유 과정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과정은 즉각적이지 않으며 때로는 그 고통이 견딜 수 없을 정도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오랜 시간에 걸쳐 쌓인 분노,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는 데 어려움을 겪는 것, 진정으로 느끼는 바를 말하기 힘들어하는 것, 그리고 건강한 경계를 설정하는 능력의 부재는 이 긴 고통의 여정의 결과입니다. 그러나 지금 부활이 진행 중입니다. 마치 조금씩 이 사람이 내면의 힘을 재발견하고 자신의 목소리를 다시 찾고 있으며 무엇보다 사랑받고 존중받을 자격이 있다는 것을 이해하는 것 같습니다. 당신은 이 사람의 삶에 깊은 영향을 끼칩니다. 당신이 그 사람을 느끼게 하는 방식은 단지 특별한 것만이 아니며 세상의 모든 혼란 중에서도 당신이 그 사람의 달과 같은 존재인 것 같습니다. 그 사람은 당신을 바라보며 자신의 고통과 고뇌를 이해하는 사람일 뿐만 아니라 진정하고 의미 있는 치유를 촉진할 능력을 가진 사람을 봅니다. 이것은 단지 말의 문제가 아니라 표면을 넘어 진정으로 중요한 것을 건드리는 진실하고 깊은 연결의 문제입니다. 당신들이 가진 것은 드뭅니다. 사람들이 종종 외관과 피상적인 것에 빠지는 세상에서 당신들은 더 진실한 무언가를 공유합니다.
당신들의 영혼 간의 이 충성심은 어디에서나 발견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안정감과 안정감의 느낌으로 사실상 적은 사람들이 진정으로 경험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은 당신을 단지 파트너로만 보는 것이 아니라 지혜롭고 성숙하며 인생에 대해 긍정적인 관점을 지닌 사람으로 봅니다. 그리고 이것은 그 사람을 안전하고 안정되게 느끼게 하며 마침내 자신의 진정한 모습을 드러낼 수 있는 장소를 찾은 것 같은 기분을 느끼게 합니다. 여러분 사이에 존재하는 사랑의 풍요는 거의 손에 잡힐 듯 느껴집니다. 당신은 그녀가 자신의 가치를 인식하도록 도와줍니다. 이는 불행히도 그녀가 스스로 깨닫지 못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사이에 흐르는 에너지는 서로가 얼마나 잘 상호 보완하는지, 어려움과 기쁨의 시간에 얼마나 서로를 지지할 수 있는지를 잘 증명해줍니다. 마치 여러분의 사랑이 그녀가 가질 수 있는 모든 의심과 두려움에 대한 무언의 대답처럼 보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알아차리지 못할 수도 있는 것은 여러분이 가진 이 자존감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강하다는 것입니다. 외부에서 보는 사람들에게는 여러분이 세상에서 가장 자신감 있는 사람들로 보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사실 이 자신감은 외모나 타인의 의견에 근거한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진정 누구인지 이해하고 그 사랑을 온전히 받아들이는 것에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특히 그녀는 그동안 길을 잃거나 몇몇 순간 자신이 가치 없다고 느낀 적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는 인생이 주는 상처를 짊어져온 시간 때문입니다. 하지만 당신이 하는 일, 당신이 나누는 것은 이 상처에 대한 연고와도 같습니다. 당신이 온라인에 올린 것은 어쩌면 당신도 모르는 사이에 실제로 영향을 끼쳤습니다. 그것은 그녀가 사랑받고 있다는 것, 그녀가 지금 이대로도 충분하다는 것을 상기시켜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제 친구여, 매우 강력한 것입니다. 당신은 그녀가 치유되고 자신과 다시 연결되도록 돕고 있습니다. 당신이 공유하는 사랑이 그녀가 스스로에게 가져야 할 사랑의 반영임을 깨닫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깊은 변화를 겪고 있으며 그것이 그녀에게 다양한 방식으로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녀는 무거운 불안감을 짊어지고 잠을 제대로 자지 못하며 끊임없는 걱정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종종 최악의 상황을 상상하곤 합니다. 이는 오랫동안 혼자 느꼈던 사람의 특징으로 마치 삶의 어려움을 헤쳐나가면서 도움의 손길이 없는 것과 같습니다. 그녀는 내성적이며 자신의 문제를 공유하기를 꺼리고 필요할 때조차 지원을 요청하는데 어려움을 겪습니다. 어쩌면 이것은 당신도 스스로에게서 인식할 수 있는 점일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어느 정도는 여러분이 많은 면에서 서로를 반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녀가 겪고 있는 이 변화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아는 것들이 사라지고 있다는 느낌이 있으며 그로 인해 두려움과 불안이 생깁니다. 오랫동안 그녀에게 안정감을 주었던 오래된 신념들과 자아에 대한 인식들이 이제는 더 이상 그녀에게 도움이 되지 않지만 그것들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그녀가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쌓아올린 벽들이 무너지고 있고 이는 필요하지만 고통스러운 과정입니다. 그녀가 가장 원하는 것은 이 장벽들을 허물고 해방되어 온전히 자신을 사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녀는 자신감을 원하며 자신이 진정 누구인지 두려움 없이 받아들이고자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장애물을 제거하는 과정은 고된 일입니다. 슬픔이 있으며 이 슬픔은 혼자 남을 것에 대한 두려움에서 옵니다. 그녀는 이러한 벽을 유지하는 것이 진정한 사랑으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사랑과 당신이 제공하는 사랑으로부터 자신을 멀어지게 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내부적으로 싸움이 있습니다. 그녀는 거짓된 안정감에 집착하는 것이 성장하고 사랑의 마음을 여는 것을 방해하고 있다는 것을 깨닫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고독에 대한 두려움이 여전히 존재합니다. 성숙함이 그녀의 내면에서 나타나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느 정도 수준에서 그녀는 이미 이 모든 것을 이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이러한 것들을 뒤로 해야 한다는 것을 인식하고 있지만 두려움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그녀가 새로운 자신으로 깨어나면서 주변 사람들과의 단절감이 커져가고 있습니다. 이는 그녀를 더욱 이해받지 못한 느낌이 들게 합니다. 그녀는 부활과 자기 발견의 과정에 있으며 이 길은 쉽지 않습니다. 때때로 깨어남의 여정은 외로워 보일 수 있으며 그것이 그녀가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그녀는 세상과의 연결을 잃고 싶지 않지만 진정으로 자신을 찾기 위해서는 자신을 묶었던 모든 것을 내려놓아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당신은 내면 깊숙이 두 사람을 특별한 이유로 운명이 함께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것은 우연이 아니며 지금이야말로 당신이 홀로 이 환상에서 벗어나는 길에 있지 않다는 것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때로는 주변 사람들이 당신이 겪고 있는 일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으며 특히 다른 사람들의 기대에 맞추지 않을 때 그렇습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당신이 이 여정에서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이해해야 합니다. 두 사람이 함께 경험하고 있는 것은 말로 표현하기 어려운 깊은 연결이며 쉽게 찾아볼 수 없는 친밀함입니다. 서로의 진정한 나와 더불어 신성과의 가까운 관계는 당신들이 변화를 허용할 때 점점 더 커집니다.
물론 이는 두려움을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변화는 언제나 불안감을 동반하며 이러한 감정들이 내면에서 끓어오를 수 있습니다. 어떤 것들이 무너지는 것을 볼 때 약간의 후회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마치 중요한 무언가를 뒤로 두고 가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러나 생각해보면 그 후회는 그렇게 현실적이지 않습니다. 당신이 느끼는 것은 주로 오래된 상처들을 바라보고 모든 것을 처리하고 마침내 그것들을 해방하는 과정입니다. 이는 마치 당신의 등에서 무게를 내려놓는 것과 같지만 그 무게는 당신이 짊어질 것이 아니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당신들 사이의 파트너십은요, 더 발전하고 더 강해지며 더 의미 있는 무언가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서로의 마음이 열리고 있으며 이는 새로운 에너지, 거의 손에 잡힐 듯한 에너지를 가져다 줍니다. 그녀도 그것을 느끼고 있으며 낙관주의에서 오는 그 열정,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솟아나는 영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당신들 사이에 건강하고 창의적인 에너지가 흐르고 있으며 이는 매우 특별한 것입니다. 당신이 온라인 또는 개인적으로 공유하는 각 제스처, 각 말은 이 연결을 더욱 강화시킵니다. 마치 당신의 각 게시글이 당신들 사이에 자라나는 것을 상기시키고 재확인하는 것처럼요. 그리고 있잖아요. 그녀도 이 모든 것에 더 활기차고 에너지가 넘치는 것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것은 더 큰 무언가의 시작일 뿐입니다. 새로운 시작이 지평선에 떠오르고 있으며 당신은 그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당신들이 공유하는 각 순간마다 튼튼한 토대가 벽돌 하나하나 쌓여지고 있습니다. 그녀는 진실한 무언가, 영혼에서 나오는 것이며 자신이 가진 가장 순수한 것을 제공하며 당신에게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삶은 때때로 두려울 수도 있지만 동시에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아름답게 전개되고 있습니다. 그러니 깊이 숨을 들이쉬고 계속 앞으로 나아가세요. 여정은 당신의 것이지만 혼자 걷지 않아도 됩니다. 이 말을 당신의 영혼이 받아들이고 깊이 울려 퍼지게 허용하세요. 우주는 당신에게 최선을 바라고 있으며 당신이 결정을 내릴 때 어떤 결과가 있든 긍정적인 결과를 보장할 것입니다. 이 메시지와 그 안에 담긴 축복을 받아들이려면 아멘이라고 입력하세요. 하루의 활기찬 도약이 필요한 다른 시청자들에게 긍정적인 댓글을 남겨보세요. 우주는 이것을 친절한 행위로 간주합니다. 함께 서로를 격려하고 좋은 에너지의 파장을 만들어 나가봅시다. 채널에 아직 가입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가입하십시오. 그리고 다음 비디오에서 기다리고 있는 중요한 메시지에 주의하십시오. 신과 우주가 평화, 사랑, 믿음으로 당신의 길을 밝히길 빕니다. 아멘.